네, 호평성당 친구들 안녕. 네, 저는 친구들을 너무나 보고 싶어하는 호평성당 보좌신부 천상영 비오 신부입니다. 어, 오늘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은 이유는 어, 지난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어, 코로나 바이러스로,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, 여러분들을 성당에서 만나지 못해 너무나 아쉽고 어, 안타까운 마음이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아주 좋은 소식을 가지고 어, 이 자리에 앉게 되었어요. 어, 좋은 소식이 무엇일까요? 궁금하죠? 자, 바로 호평성당 주일학교가 어, 새로운 학년을 맞이하여 어, 개학한다는 소식입니다. 짜잔! 어, 삼월 오일 어, 주일 오후 세 시 미사 후에 대성전에서 첫 번째 교리가 시작이 됩니다. 선생님들과 친구들이 함께 모여 신나고 재미있는 신앙의 모험을 떠날 준비가 되어 있나요? 자, 보너스로 하나 더. 어, 삼월 오일 세 시 미사를 마치고 어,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는 구절을 외워오면 더욱 신나고 재밌는 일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. 궁금하시죠? 확인은 삼월 오일 오후 세 시 미사를 마치고 대성전에서 다 같이 외쳐보는 것으로 해요. 어떤 일이 일어날지 여러분들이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주일 미사 시간에 만나요. 안녕!